맞추는 거야. 그렇지. 맞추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네.
그렇게 가야지. 맞추는 거야. 그래. 그렇게 가야지. 저번 주에 잘했죠?
미약, 미약.
미약. <laughs> 미약으로 가. 자, 다시. 자, 이제 한 중약으로 쳐봐. 중약, 중약 뭐야? 그렇지. 중약. 그렇지, 중약. 자, 준비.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공만 보면서. 그렇게 쳐봤어요?
네?
그렇게 쳤어, 게임할 때?
게임 안 했어요, 한 번도.
토요일 날 안 했어?
<laughs> 안 했어요.
운동 안 했어요?
네.
토요일 날 안 했어? 저번 주에?
네.
아, 그래요?
저 요즘에 <laughs> 테니스 안 쳐요.
왜요, 왜?
아파요, 여기. 여기 왜 아픈 거예요?
살살 때려, 힘으로 치지 말고. 자, 둘. 오케이. 자, 중약, 중약.
아, 왜 아무 말도 안 해줘요?
아, 잘 치고 있으니까 하나씩 뭐 계속 떠들어야 돼? 그래서 계속 얘기할게요. <laughs> 자, 둘. 그렇지. 오른발 앞에, 자. 올리지 말고 조금만 나가, 앞으로.
나가.
두 개 더. 그렇지. 앞으로 나가.
나가.
다시. 하나 더. 오케이. 발리 좀 할까요?
네.
자, 두 개 더. 다시. 그렇지. 깎지 말고 그냥 그대로.
네.
준비. 그렇지. 그렇게 그대로. 자, 백. 그립만 살짝만 돌려봐요. 아, 그대로 있어봐. 거기서 이것만 살짝 돌려. 오케이. 좀만 바깥에서 나와봐요.
아, 바깥에서.
좀만 바깥쪽에서. 자, 다시. 오른발 맞춰. 다시. 치고 나서 이렇게 풀어버리면 안 돼. 손목 풀면 안 돼요.
네.
다시. 손목 고정시켜 놓고. 다시.
아, 다 까먹었어.
이렇게 치면 안 돼. 이렇게 쳐야 돼요. 그렇지. 살짝 바깥쪽 봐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다시. 거기서 그립만 살짝 돌려.
다시. 오케이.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준비. 연결 10개.
어디요?
나한테.
아니, 포, 백.
포. 준비. 오케이, 움직여. 하나. 다시. 오케이, 하나. 자, 공만 봐. 알겠죠?
네.
자, 하나. 세게 때리려 그러지 마. 연결하는 거야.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넷. 오케이, 다섯. 오케이, 여섯. 일곱. 오케이, 여덟. 준비. 오케이, 아홉. 오케이, 다시 10개. 하나, 둘. 때리면 안 돼. 셋. 그렇지, 넷. 안 때려도 공 좋으니까. 오케이, 여섯. 오케이, 일곱. 오케이, 여덟. 아홉. 오케이, 다시 10개. 오케이, 하나. 그렇지, 둘. 오케이. 세게 때리면 안 돼, 알겠죠? 뒤로 한 발 더 가. 뒤로. 오케이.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오케이, 셋. 넓혀놔. 그렇지, 넷. 오케이, 다섯. 어우. 세게 때리면 안 돼, 알겠죠?
아, 왜 자꾸 때려?
네. 오케이, 둘. 셋, 준비. 공 봐, 공 봐. 하나. 움직여야 돼. 제자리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셋, 넷, 다섯, 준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어떡해요. 에이.
친단 말이야. 친단 말이야.
대주지가.
넷, 천천히. 오케이, 그렇지, 다섯. 오케이. 그렇게 쳐도 에이스가 나가는 거야. 그 힘으로 쳐도.
이게 밀린 거예요, 이건.
아니, 실제로 게임 할 때 그 정도 힘을 쳐도 된다는 거야, 내 말은.
네. 때리지 말고.
백. 준비. 좁히면 안 돼, 알겠죠?
네.
준비.
멀게, 멀게.
그렇지. 일단 넓혀. 일단 무조건 넓혀놔. 그렇지. 괜찮아요. 자, 나 봐봐. 좁혀놓지 않는단 말이야. 좀 넓혀놓고 준단 말이야. 알았죠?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지. 일단 넓혀놔. 넓혀놓고 세게 하려고 하지 마. 연결, 연결. 아니야, 지금 잘했는데 때린단 말이야.
네.
맞춰야 돼.
맞죠.
내 공의 힘을 한 3 정도만 친다 생각해봐요.
네.
그렇지. 그 정도로 천천히. 봐봐요. 그냥 치기만 하면 안 돼. 내가 정확히 맞춘다 생각하고 가야 돼.
네.
지금 뭐냐면 그냥 치려고만 한단 말이야. 정확히 맞춰야지. 그렇지. 정확히 맞춘다 생각하고 쳐야지. 그렇지. 다시.
뭐?
예, 준비. 앞에다 놔, 앞에다가. 자, 준비. 한 번 더. 아니야, 스윙 때리려고 그러면 뒤에다 놓고 치면 안 된다니까. 앞에다 놔, 앞에다. 라켓 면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두지 말고 이렇게. 손이 앞으로 나와야지. 준비. 그렇지. 앞에서 맞추는 것만. 다시. 앞에서. 한 번 더. 세잖아, 지금.
네.
그렇지. 치려고 하면 안 돼. 알겠죠?
네.
맞추는 거야. 그렇지. 맞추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네.
그렇게 가야지. 맞추는 거야. 그래. 그렇게 가야지. 다시. 그렇지. 다시 잘했어요. 그 정도만 치란 말이야. 자. 그렇지. 하나 더. 그렇게 가란 말이야. 지금처럼. 세게 하지 말란 말이야.
네.